즐겁고 은혜로운 큐티, 큐티는 파티다. 큐파! 더라이프지구촌교회 어린이지구에서는 큐티파티 2기를 모집합니다. 큐티파티는 온라인으로 시행되는 어린이 큐티 훈련이며 성서유니온 큐티 전문가 도중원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교재로는 성서유니온 선교회에서 발행되는 어린이 매일 성경을 사용합니다. 큐티파티의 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차는 9월 4일, 2차는 9월 11일, 3차는 9월 18일로 진행됩니다. 하나님 만나요. 읽고 발견해요. 이해하고 기도해요. 세 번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자녀들이 스스로 큐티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큐티파티 신청은 채플별 선착순 10명이며 8월 24일 오후 1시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큐티파티 2기는 저학년용 교재로 1학년부터 3학년까지 신청이 가능하며 부모님과 함께하는 훈련입니다. 큐티파티 많이 신청해주세요. 큐티는 파티다. 큐파!